베리의 헬로 토이.
헬로 친구들! 베리예요. 오늘 토이트리에서 또 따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푸킨이에요. 친구들! 사실 친구들한테 사과할 게 있어요. 베리가 원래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신상품을 가져오기로 약속을 했는데 푸킨이랑 볼카는 사실 조금 늦었어요. 대신 친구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을 꼭 확인해주세요. 그럼 얼른 상자를 뜯어보러 가볼까요? 슝슝슝! 하하하하! 유쾌한 재주꾼 푸킨! 축제와 시끌벅적한 분위기를 좋아하는 호박 귀신 형태의 메카니멀! 할로윈 파티에서 날 본 적이 있다고? 으하하하하! 펑킨탑! 잭오랜턴!
히히, 나랑 놀자.
짠! 우리 푸킨을 베리가 가지고 왔어요. 상자부터 살펴봐야겠죠? 음, 메카니멀은 변신하는 순간 팽이가 발사돼요! 회전한다! 이거 저번에 트램이랑 똑같죠? 푸킨도 팽이를 발사하고 트램도 팽이를 발사하고 앞으로는 그냥 슈팅이 아니라 팽이처럼 회전하는 그런 슈팅 메카니멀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반다인이랑 로키가 있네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블루랜드, 레드월, 블랙미러 색깔의 세 가지 색깔의 팽이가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애니메이션에서 봤던 푸킨이 그대로 있죠? 짠! 뒷모습! 태엽을 감아 팽이 발사 준비! 우리 상자는 여기까지만 살펴보고, 아! 잠깐만요! 친구들 깜빡하게 있어요. 여기서 배틀 시작할 때, 테이머 배틀 대회 때 우리 속성에 따라서 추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거, 디스크 캐논과 음, 트램, 그리고 푸킨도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럼 상자를 뜯어볼까요? 짠! 상자를 뜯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푸킨의 기술이 써있는 기술 상자를 한번 살펴볼까요, 친구들? 자, 푸킨의 기술입니다. 펌킨 탑! 상대를 향해 팽이를 던진다. 이 팽이를 뺑뺑을 돌리는 거예요. 자, 잭오랜턴! 아까 펌킨탑이랑 비슷한데 이번에는 푸킨이 불을 뿜어서 팽이를 같이 불과 함께 던지는 거예요. 씨앗 기관총! 호박씨를 발사한다! 푸킨은 호박이잖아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친구들 그 수박 먹으면서 두두두두두 해봤어요. <laughs> 그렇게 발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펌킨 마우스! 입을 벌려 상대 공격을 받아들인다. 빨아들인다. 그 진공청소기처럼 해피 할로윈! 어, 이건 기술 이름이 굉장히 귀여워요. 호박이 굴러나와 폭발한다. 마지막으로 팝 고스트! 할로윈 유령이 나타난다. 역시 호박 귀신이라 그런지 할로윈에 맞춰서 귀, 귀신도 나타나고 호박도 나타나고 그러네요. 신기합니다. 자, 푸킨의 사용 기술을 살펴봤으니까 이번에는 카드를 살펴봐야겠죠? 짠! 푸킨의 해피 할로윈! 아까 말했던 거죠? 펌킨, 그러니까 호박 머리가 굴러나와서 폭탄이 되는 거예요. 여기 또 <laughs> 푸킨이랑 똑같이 생긴 호박 머리 보이죠, 친구들? 자, 레드홀의 사십 점. 다음 두 번째 카드. 짠! 우와, 볼카가 나왔네요. 스프링 마그마인데요. 어, 볼카는 우리 리뷰에서 말했듯이 화산과 관련된 기술을 써요. 그쵸? 마그마가 마구마구 나오나 봐. 마그마가 마구마구. 레드홀의 육십 점. 음. 자, 마지막 카드. 터닝 메카드 고 이벤트 쿠폰이 들어있는 짠! 와, 볼카가 또 나왔어요. 볼카가 크리티컬 어택이래요. 와우, 레드홀의 팔십 점. 자, 다음은 푸킨의 메카니멀을 살펴볼까요? 일단 생긴 거 같이 봐요, 친구들. 생긴 게 진짜 호박처럼 생겼어요. <laughs> 호박 머리. 우리 할로윈데이 때는 호박 안에를 이렇게, 이렇게 파가지고 거기 안에다가 촛불을 넣어서 잭오랜턴을 만들잖아요. 어, 여기 이빨도 날카롭게 보이고요. 여기서 불이 나오는 것처럼 눈도 빨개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뭐가 생각나지 않나요, 친구들? 베리는 약간 버키가 생각나요. 왜냐면 납작하니까 이렇게 버키는 납작하게 쫙 변신이 되거든요. 이 친구도 납작하게 되네요. 속성은 속성은 짠! 블루랜드가 나왔네요. 아, 아쉽다. 레드홀이 더 높은 점수가 많았는데. 그래도 파란색이 푸킨답게 블루랜드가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팽이! 어, 이 팽이는 친구들 저번에 우리 트램 리뷰했을 때랑 똑같은 팽이인 것 같은데요? 어, 트램 팽이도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쵸? 팽이를 어, 트램은 따로 그 기둥이 있었는데 우리 푸킨에는 머리 위에 이렇게 <laughs> 돌아가는 거예요. 모자처럼. 팽이, 모자 팽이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우리 푸킨을 얼른 조립해볼까요? 이렇게 하고, 오! 진짜 쉬워요, 친구들. 그쵸? 그냥 손 이렇게 잡고 덮기만 하면 돼. 자, 변신한, 미니카로 변신한 우리 푸킨을 볼까요? 푸킨 뒤통수.
오, 멋있어요. 주황색과 파란색이 잘 어울리는데요? 그리고 여기 뒤에가 이렇게 팽이 이거 돌아가는 것처럼 생겼는데 이게 부스터 같이 생겨서 멋있어요. 여기로 슈 하고 나올 것 같아요. 푸킨이랑 비슷한 메카니멀이 뭐가 있을까요, 친구들? 팽이 날리는 거는 일단 트램이랑 비슷한데 비슷한 외형이 뭐가 있는지 친구들이 한번 찾아주세요. 베리는 모르겠어요. 자, 그럼 푸킨의 팝업 시켜볼까요? 친구들, 다 함께 메카니멀 go! 오, 오. 돌리고 돌리고. 친구들, 다 함께 메카니멀 go! 팽이가 나가는 건 멋있지만 그냥 팽이 슉. 그래도 팽이 가죠. 메카니멀 go! 그죠? 팝업이 엄청 늦게 되잖아요? 이렇게 되게 느리게 펴지면서 팽이도 슬로우 모션으로 통통통통통통통. 다시 한번 멋있을 때까지 메카니멀 go! 아니야, 안 멋있어. <laughs> 베리의 총평! 먼저 우리 푸킨의 좋은 점, 멋있는 점을 살펴보자면은 일단 미니카 형태가 너무너무 멋있어요. 뭔가 미래에서 왔달까? 여기에 어, 알, 알 수 없는 원자력 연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영화에서 <laughs> 나오는 그런 연료통인 것 같고, 여기 뒤에도 이렇게 팽이 돌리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게 멋있게 생겼어요. 이렇게 하얀색, 하얀색이 아니고 은색! 은색으로 돼 있어가지고 부스터가 나가게 생겼고 앞에도 굉장히 날렵해요. 푸킨이 맨날 이렇게 방방 뛰어다니잖아요. 트램이랑 같이. 되게 귀여울 줄 알았는데 어, 미니카는 멋있네요. 그리고 얼굴이 잘 만들어졌어요. 우리 저번 시간에 트램 리뷰했을 때는 트램 얼굴이 조금 아쉬웠잖아요. 너무 조그만 해가지고. 근데 이번에는 얼굴이 굉장히 잘 만들어졌어요. 그렇죠? 모자까지 쓰면 진짜 멋있어요. 짜잔! <laughs> 멋있지 얘들아? 아쉬운 점은 아까도 베리가 말했지만 어, 팝업이 너무 단조롭다는 점? 팽이 없이 해볼게요. 흉터, 흉터. 그리고 아쉬운 점은 아니지만 친구들 이거 팽이 조심해요. <laughs> 저번에 배틀대회 나갔다가 디스크 캐논 산 지 하루 만에 이 팽이를 다 잃어버렸다는 친구가 있었어요. 이 팽이 잘 관리합시다. 친구들! 푸킨 리뷰 잘 봤나요? 그렇다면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죠. 얼른 푸킨을 받으러 갑시다. 탱그르르. 이벤트 참여 방법! 먼저 좋아요와 구독을 누른다. 영상을 에스엔에스로 공유한다. 공유한 사이트 링크를 댓글로 남겨준다. 잠깐, 동영상 링크 띠띠! 이걸 올리셔야 합니다. 일주일 뒤에 발표하니까요. 동영상의 댓글을 꼭 확인해주세요. 당첨자 이벤트 재참여 방법은 동영상 밑에 설명에 써 있습니다.
친구들, 푸킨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하길 바랄게요. 안녕이 아니라 친구들, 다음 주 이벤트는 누가 누가 기다리고 있게요. 맞아요. 친구들이 생각하는 볼카! 그리고 다다음 주에는 도라가 기다리고 있어요. 안녕.